안녕하십니까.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십오일 토요경마 열두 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주는 뭐 우-, 능력의 우열이 드러난 경주도 있어요. 뭐 저배당 경주도 있고, 또 혼전 경주는 아주 심한, 아, 혼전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 그 혼전 경주는 뭐 고배당으로 집계될 가능성이 높죠. 따라서 이번 주는 뭐 저배당과 고배당이 공존하는, 아, 경마일이 되지 않을까 예측되고 있고요. 오늘 추천 경주는 이 경주, 칠 경주, 팔 경주, 그리고 마지막 십이 경주가 추천 경주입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면서요. 일 경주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산마 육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암말들 간의 대결이죠. 따라서 편성 자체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팔 번마 라스트 매직, 여기에 오 번마 라운블러드, 외곽에 십 번마 윈디힐, 또 십일 번 송환 플레이어, 삼 번마 비앙카, 이런 마필들이 뭐 인기마로 대두가 됐는데요. 라스트 매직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이제 선행을 갔었던 그런 마필인데 끝걸음의 여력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그런 마필이에요. 선행을 가면은 뭐 가능성은 열려 있죠. 편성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안쪽 게이트에 발빠른 마필들이 많이 예, 포진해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라스트 매직도 입상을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뭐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마필들이 좀 있어요. 일 번마 매드디바와 육 번마 언브레이커블, 아직까지 전력이 노출이 안 된 그런 마필이죠. 언브레이커블 같은 경우는 혈동적 기대치는 가지고 있고 이 성장세가 조금 빠르지 못한 단점은 가지고 있습니다만 뭐 힘도 차가고 있고, 어, 최근에 데뷔 이후에 가장 약한 편성을 만났어요. 따라서, 어, 따라가는 언브레이커블은 이번 경주 전개적인 메리트까지 가지고 있고, 이 매드디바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좀 심하게, 음, 기복을 좀 보여줬어요. 그렇지만 뭐 매드디바도 컨디션은 나쁘지 않아요. 어, 일 번 게이트라는 점에서는 역시 전개적으로, 어, 선의권에서 체력의 전개가 가능하기 때문에 육 번마 언브레이커블, 또 일 번마 매드디바, 이런 복병들에게도 기회가 충분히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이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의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역시 뭐 혼전도가 굉장히 높은 레이스예요. 삼 번마 킹 에이스를 중심으로 해서 육 번마 나이전설, 팔 번마 에이 투 제트, 또 사 번 골든브릿지, 뭐 십 번 야후 골든캣, 칠 번 더베스트 여러 마리가 지금 팔려나가요. 일단 삼 번마 킹에이스 같은 경우는 삼 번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선행 가능성이 열려있다는 장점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죠. 뭐 데뷔전에서 바로, 어, 입상을 해낸 그런 마필이고, 다시 한번 안 좋게 게이트라면 어쨌든 킹에이스는 요거는 주력 맞고는 공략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 마필 중에서는 믿고 때리기에는 다소 좀 부족한 그런 마필들이 좀 엇비슷하게 팔려나가는 그런 구도예요. 따라서 이번 경주는 뭐 킹에이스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요거 복병 한두를 노려가면서 킹에이스에 붙이면서 요거 주력 한 방까지도 아주, 어, 짭짤한 배당을 적중해 낼 수 있는 기회가 온 그런 레이스예요. 따라서 이번 경기는 제가 뭐 계속, 어, 지켜보고 관찰을 하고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기를 앞두고는 컨디션의 변화도 그렇고 이번 경기 역시 편성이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는 충분히 능력 발휘가 가능한 복병 한두를 삼 번마 킹에이스에 붙여서 주력 한 방까지도 짭짤한 배당을, 어, 제대로 노리고 가는 오늘 첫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삼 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 번마 로얄 축복, 사 번마 디에코, 이 번, 사 번 마권이 대기로 팔리는 그런 레이스예요. 그 밖에 일 번마 파워 프라이드, 오 번마 컴플리트 모션, 팔 번마 골드필드 여러 마리 팔리죠. 일단 디에코 같은 경우는 안쪽 게이트에서 선행을 갈 수 있다는 장점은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기본 능력 자체는 그렇게 센 마필은 아니에요. 최근에 계속 열심히 타면서 착수권에 머물고 있다는 게 좀 문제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고, 로얄 축복은 지난번에 최외곽 게이트 십이 번 게이트에서 어, 자리를 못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삼 차까지 올라온 그런 마필이죠. 안쪽 게이트 이점은 굉장히 큽니다. 역시 뭐 중위권, 선위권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전개적으로는 역시 나쁘지 않은 그런 마필이고, 따라서 이 번, 사 번이 대기로 팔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 번마 로얄 축복도 능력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조건 자체는 좋아졌습니다만 뭐 믿음을 갖기에는 역시 조금 부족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죠. 따라서 이 번, 사 번의 대기 가능성은 뭐 저는 뭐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보여지고, 역시 이번 경주 그 배당을 내줄 수 있는 복병들이 좀 있죠. 칠 번마 럭키 플랜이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어요. 어, 지난번에 사착에 갖다 내면서 가능성 있는 걸음을 충분히 보여줬고, 컨디션 상승세라는 점에서는 이 럭키 플랜의 기술적인 선행도 어, 가능할 것으로 어, 기대가 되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럭키 플랜 가지고 있고, 이 십 번마 마칼루킨이란 마필도 혈통적 기대치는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아직까지 뭐 제대로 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 또 이 마필이 혈, 어, 그 혈통적으로 보면 힘이 약간 좀 늦게 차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능력 발휘를 못하고 있는데, 컨디션적인 측면에서는 계속 좀 좋아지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 마칼루킨의 이변 가능성도 열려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어, 이 번, 사 번의 대끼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그런 레이스이기 때문에 뭐 칠 번마 럭키 플랜, 십 번마 마칼루킨 요런 복병들에게도 충분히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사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십이 번마 구던더, 또 십일 번마 으뜸 이루리, 외곽이 있는 두 마필이 강세를 띠면서 팔리는 그런 레이스예요. 구 번마 잭스칸, 육 번마 영주스톤, 일 번마 스피드 마운틴 여러 마필이 팔리는데 이번 경주는 뭐 능력이 위를 좀 드러난 인기마 접전 경주죠. 큰 이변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레이스는 아닌데 인기마 안에서는 이제 옥석을 좀 잘 가려야죠. 이 십이 번마 구던더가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이 좀 있어요. 깔끔하게 선행을 가면 가능성은 열려 있는데 워낙에 그 뒷심이 좀 부족한 그런 마필이죠. 지난번에도 그 십이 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갔습니다만 어, 끝걸음이 완벽하게 무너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구던더가 얼마만큼 이제 깔끔하게 앞선을 장악하냐가 문제인데 일 번마 스피드 마운틴이 또 일 번 게이트 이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구던더도 그런 측면에서 보면 불안 요소가 좀 있는, 아, 그런 인기 마필이고 스피드 마운틴은 요건 데려가야죠. 일 번 게이트에서 어쨌든 간에 선행을 쏘고 나갈 가능성이 높고 또 선의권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은 가지고 있어요. 걸음의 변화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 지난 십일월 달에는 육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었던 그런 마필이죠. 뭐 지난번에 뛰는 모습을 보니까 상당히 많이, 예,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일 번 게이트라면 스피드 마운틴 메리트가 있고 육 번마 영주스톤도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뭐 분명 더 남아있는 그런 마필이죠. 발주가 매끄럽지 못한 단점 때문에 능력 발휘가 제대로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기는 뭐 레이스 흐름 자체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구던더나 스피드 마운틴이 앞선이라면 충분히 영주스톤이 선의권에서 레이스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걸음의 변화를 뭐 서서히 보여주고 있는 육 번마 영주스톤에게도 충분히 이번 경주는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오경주 국산마 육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일 번마 고속 페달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사 번마 원더풀 캣, 삼 번마 위너 템플러, 또 오 번마 황금스타, 구 번마 블루밴드 여러 마필이 팔리죠. 이번 경주 역시 편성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따라서 일 번마 고속 페달이 일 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죠. 지난번에 외곽 게이트에서 외곽을 돌면서도 능력 발휘를 해냈던 그런 마필인데 오늘은 일 번 게이트고 거기다 또 선행 가능성까지 열려있다는 점에서는 뭐 고속 페달 무난하게 입상의 한 자리를 차지해줄 가능성이 높고요. 위너 템플러는 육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왔어요. 역시 그 공백에 대한 부담이 좀 있는 마필이고 원더풀 캣도 지난번에 뭐 사 번 게이트에서 정말 레이스 기가 막히게 풀어나갔어요. 더는 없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인기 마필이라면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마필이죠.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육 번마 코리아 대장부와 십 번마 사나래예요.
육 번마 코리아 대장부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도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좋았던 그런 마필이에요. 그렇지만 역시 외곽을 돌면서 아쉬움을 남겼는데 오늘 조제루 기수가 기승했죠. 코리아 대장부는 어, 그동안 계속해서 황순도 기수랑 호흡을 맞췄던 그런 마필인데 오늘은 뭐 컨디션도 여전히 좋고 거기에 조제루 기수의 기승이라면 플러스 알파는 분명 더 있는 그런 마필이고, 십 번마 사나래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좀 기복은 보이긴 했죠. 그렇지만 이 사나래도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곽입니다만 초반에 무리하지 않고 선위권, 중위권에서 좀 여유있게 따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식의 전개라면 역시 막판 한 발이 가능한 십 번마 사나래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레이스입니다. 따라서 일 번 고속페달은 뭐 나름 인정이 됩니다만 나머지 마필들은 밀고 때리기에는 다 부족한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육 번마 코리아 대장부, 또 십 번마 사나래 이런 복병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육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팔 번마 퓨처파이어, 십이 번마 마성투원, 안쪽에 이 번마 원더풀 헤네시, 오 번마 파크블레이드, 칠 번 하이비트 이런 마필들이 이제 인기마로 대두가 됐습니다만 이번 경기는 복병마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언급해드린 인기 마필들도 나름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그렇지만 뭐 보여줄 거는 다 보여준 그런 마필들이기 때문에 복병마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구 번마 기분 러너, 십일 번마 라운댄서 이런 마필들이 복병이죠. 기분 러너 같은 경우는 역시 안쪽 게이트보다는 바깥쪽 게이트가 능력 발휘를 하기는 훨씬 더 수월한 그런 마필이에요. 모래에 대한 부담도 좀 있는 마필이고 안쪽에 갇혔을 때는 좀 들뛰는 그런 맛이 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로 빠져나와 있는데 최근에 컨디션 자체는 나쁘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능력 발휘가 안 됐던 그런 마필인데 뭐 편성이나 또 어, 전개적인 메리트 이런 걸 감안해 본다면 기본 러너도 충분히 외곽에서 어, 선위권에서 막판 한 발이 얼마든지 가능하고, 십일 번 라운댄서 같은 경우도 승급한 이후에 두 번의 레이스에서는 뭐 이렇다 할 전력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번 경주를 앞두고 컨디션의 변화가 좀 많이 일어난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 불리함은 있습니다만 라운댄서도 뭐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분명 더 남아있는 그런 마필이죠. 오히려 외곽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어, 따라갔을 때 역시 한 발이 더 쓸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인기 마필들의 전력이 그렇게 안정감을 주는 그런 레이스는 아니에요, 이번 경주가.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공략을 할 수 있는 그런 레이스인데 그 대상은 구 번마 기본 러너, 십이 번마 라운댄서 이런 마필들이 그 대상이 될 수 있는 복병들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칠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 경주죠. 뭐 팔리는 마필들, 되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삼 번마 연희 일출을 중심으로 해서 칠 번마 위닝 블레이드, 팔 번마 화이트 코멧, 또, 어, 일 번 솔개바람, 그 밖에도 뭐 이 번마 머니지프, 또 팔, 어, 칠 번 위닝 블레이드, 십 번마 피레체일 여러 마리가 팔립니다. 이 연희 일출 같은 경우도 물론 가능성은 더 있고 보여줄 걸음의 여력은 분명 더 있는 마필은 맞아요. 그렇지만, 아, 승급해서는 좀 주춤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지난번에 물론 십 번 게이트, 외곽 게이트이긴 했어요. 불리함이 있었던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주는 또 레이스 자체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일, 어, 삼 번 연희 일출도 물론 무시는 못하죠. 그렇지만 뭐 믿고, 어, 때리기에는 좀 부족한 그런 마필이죠. 따라서 뭐 연희 일출 무시는 못하는데 뭐 너무 믿을 필요는 없고, 어, 빠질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기 때문에 경주 자체가 역시 뭐 그런 측면에서도 혼전이에요. 따라서 기본 배당 자체가 높게 형성이 되는 그런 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주는 축마 선정이 정말 중요하죠. 뭐 축마만 제대로 잡고 가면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은 뭐 적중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어, 기본 배당이 높기 때문에 뭐 고배당 얼마든지 가능해요, 이번 경주. 따라서 이번 경주는 제 관리형 마필들이 조금 많이 몰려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마필들 위주로 엮어갔을 경우에는 아주 큰 배당까지도 얼마든지 가능하기 때문에 역시 컨디션의 변화가 좀 뚜렷한 마필 한두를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리고 하는 오늘 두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팔 경주 국산마 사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입니다. 칠 경주에 이어서 연속해서 추천 경주인데요. 난타전의 이번 경주도 외곽이 십이 번마 레이디 켈리, 여기에 삼 번마 싱그러운 타임, 승급전을 갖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려요. 여기에 사 번마 금빛 열정, 팔 번마 티케이데이, 십 번마 글로벌 천하 이런 마필이 팔리는데요. 레이디 켈리나 싱그러운 타임도 장담할 수 있는 그런 마필들이 아니죠. 레이디 켈리 같은 경우는 외곽 게이트 불리함이 있죠. 지난번에 물론 이제 잘 뛰면서 삼마신의 낙승을 거두긴 했습니다만 최외곽 게이트의 불리함이 있고 또 승급전이라는 부담이 있어요. 지난번 편성과 이 편성은 완전히 격이 좀 다릅니다. 뭐 싱그러운 타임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번에 뭐 선의권에서 정말 체력이 전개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더는 없는 그런 마필이고 역시 승급전은 부담 자유롭지 못하죠. 따라서 저는 뭐 십이 번 레이디 켈리나 삼 번 싱그러운 타임도 인기만 끌고 입상권에서 사라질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경주 자체가 뭐 혼전도가 극심한 그런 상황이에요. 따라서 이번 경주 역시 복병 한두를 진하게 노리고 갑니다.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또 전개적으로도 이번 경주 나무랄 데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선전이 가능한 그 복병을 배팅에 추려가면서 주력 마권 자체를 복대복 마권으로 과감하게 승부수를 던지는 오늘 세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구경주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 팔 번마 파노라마 뷰 중심으로 어, 배당판이 돌아갑니다. 십 번마 디케이 별지, 구 번마 문학탭, 이 번마 문학스카이, 삼 번마 칼룸 제왕 이런 마필이 팔리죠. 파노라마 뷰는 지난번에 이제 바깥쪽으로 기대면서 어, 능력 발휘가 좀 안 되는 아쉬움이 있었죠. 과천시장배, 물론 편성은 어, 상당히 강했던 그런 편성인데 십이 주의 공백을 가지면서 나름대로 말을 다시 한번 만들어 놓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파노라마 뷰 선전이 가능하고, 어, 디케이 별지 같은 경우는 모래에 대한 부담이 좀 있는 마필이죠. 따라서 외곽 게이트가 나쁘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 디케이 별지 같은 경우는 좀 힘으로 뛰는 어, 그런 단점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에서 제대로 된 능력을 과연 발휘해 줄 수 있겠냐, 이게 이제 관건이고, 오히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 구 번마 문화탭과 삼 번 칼륨 제왕 이런 마필들이 좀 더 배팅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어요. 문화탭 같은 경우도 뭐 데뷔 이후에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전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만 컨디션도 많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십오 주의 공백을 가지면서 오히려 컨디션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천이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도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 삼 번 칼륨 제왕도 혈통 기대치에 비해서는 좀처럼 걸음의 변화를 보여주지 못하는 단점은 가지고 있는데 뭐 스타트 능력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안쪽 게이트에서 이번 경주는 선의권에서 최적의 전개도 얼마든지 가능한 그런 조건이죠. 따라서 팔 번마 파노라마 뷰 선전이 가능하고, 여기에 대기를 팔리는 디케이 별지보다는 오히려 구 번마 문학탭, 삼 번마 칼륨 제왕 이런 잠재력이 있는 마필들이 이번 경주는 선전이 가능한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십 경주 국산마 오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도 뭐 난타전이죠. 배당판은 안쪽에 있는 두 마필, 멋진 금성, 시티송암 요 두 마필이 대기로 팔려요. 그 밖에 오 번 승리나래, 육 번마 최강신기, 사 번마 시티챔프 이런 마필 팔리는데요. 액면적으로는 안쪽에 있는 두 마필이 좀 나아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다만 이제 멋진 금성은 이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이 늘어났다는 것이 좀 걸리는 그런 부분이고, 장점은 이제 천칠백을 꾸준히 뛰어왔다는 점이죠. 편성적인 측면에서는 뭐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다만 이제 오십육 점 오 킬로그램 다소 좀 무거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극복하냐, 이게 관건이고, 일 번마 시티 성암도 지난번에 나름 대기로 팔리면서 최선의 레이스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에요. 플러스 알파는 역시 더 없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액면적으로는 여타 마필보다는 좀 나아 보이는데 그런 부분이 좀 걸리고, 그런 측면에서 이번 경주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삼 번마 스페셜 어게인이에요. 승급전입니다. 아직까지 뭐 우승은 없고 이창마 두 번 있는 그런 마필인데, 이 마필이 힘으로 뛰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천칠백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는 지금까지와는 색다른 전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승급전 치고는 역시 편성이 강하지 않죠. 레이스룸도 빠르지 않고, 따라서 뭐 천칠백이라면 그 특유의 뜩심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인기도에서는 밀려나 있죠. 승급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스페셜 어게인의 그 끈끈함이 오히려 천칠백에서는 좀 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삼 번마 스페셜 어게인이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십일 경주 국산마 삼 등급 천구백 미터 경주입니다. 천구백이기 때문에 변수가 좀 많죠. 어쨌든 배당판은 십일 번마 멋진 왕자 중심으로 어, 배당판이 돌아가요. 여기에 삼 번 원더풀 이블, 또 이 번마 이스트킹덤, 팔 번 서울탱크, 구 번마 파이트 투데이 이런 마필이 팔렸는데, 멋진 금성이 부담 중량이 상패가 늘어났어요. 그렇지만 무시는 못하는 마필이죠. 지난번에도 외곽에서 어, 끈끈한 끈기를 보여줬고, 혈통적으로 늘어난 경주거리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오히려 어, 늘어난 경주거리가 유리하게 작용하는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은 늘어났지만 편성이 가지 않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멋진 왕자의 선전이 예, 가능한 그런 상황이고, 원더풀 이블 같은 경우도 뭐 지난번에 나름 음, 최선의 레이스를 했습니다. 안쪽 게이트에서 어, 게이트는 팔 번이었지만 자리는 초반부터 잘 잡고 갔었던 최대의 전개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적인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고, 이스트킹덤도 지난번 편성 강하지 않았고 또 선의권에서의 역시 최대 전개를 했었던 그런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이스트킹덤도 뭐 준대끼리를 팔릴 텐데 믿음도는 살짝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죠. 배당에 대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마필은 육 번마 황금주머니와 칠 번마 트라이썬더예요. 육 번마 황금주머니는 지난번에 구 개월의 공백을 가지고 나오면서 어, 걸음만 재봤던 그런 마필이고, 어, 천구백이라는 경주거리 잘 어울리는 마필입니다. 뭐 정상적인 출주 주기를 맞이했고 편성도 강하지 않다는 점에서 황금주머니 가능하고, 칠 번 트라이썬더도 기본적인 선행이 가능하죠. 이 마필도 거리적인 측면에서는 뭐 천구백 나쁘지 않은 그런 마필이에요. 얼마든지 능력 발휘 가능하기 때문에 뭐 선행이 됐든 선입이 됐든 전개적으로도 뭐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합선에서 레이스를 전개하기 때문에. 따라서 천구백이라는 경주 거리를 감안해 본다면 뭐 기복을 보이는 단점 때문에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지만 충분히 경쟁력은 가지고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따라서 배당에 대한 메리트는 육 번마 황금주머니, 칠 번마 트라이썬더, 이런 복병들에게도 얼마든지 기회가 올 수 있는 레이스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십이 경주 일 등급 천사백 미터 경주입니다. 박남규 오늘 네 번째 추천 경주입니다. 정말 난타전이죠. 일 등급에 천사백. 뭐 중위권 그룹에 있는 그런 마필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전력 자체는 굉장히 엇비슷해요. 따라서 인기 마필하고 비인기 마필의 격차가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변수가 상당히 많은 그런 레이스인데요. 삼 번만 모르피스, 사 번 청담진이, 이 번만 모락스나미, 육 번만 스프링백, 십일 번 장산파워, 이런 마필들이 이제 인기 마필이에요. 모르피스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오십팔 킬로그램의 부담 증량을 짊어지고 입상에 실패하는 아쉬움을 남겼던 그런 마필입니다. 또다시 오십팔 킬로그램이라는 점에서는 모르피스도 뭐 과도한 믿음을 갖기는 좀 부족한 그런 상황이죠. 편성적인 측면에서는 물론 뭐 보유수 걸음의 여력이 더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무시는 못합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모르피스의 오십팔은 역시 문제가 좀 될 수 있는 여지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뭐 모르피스를 축마로 굳이 인정하고 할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뭐 빠질 가능성도 많이 열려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경주는 복병을 과감하게 배팅에 추러 가야죠. 뭐 모르피스랑 붙여도 어, 상당한 배당이 예상이 되는 그런 마필인데, 모르피스도 불안 요소가 많은 마필이기 때문에 다른 마필들과 엮이는 순간에는 아주 큰 배당까지도 얼마든지 직결이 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제 관리형 마필인데 에, 컨디션의 변화 정말 뚜렷하고 좀 최근에 워낙 컨디션적인 측면에서 아쉬움이 많았기 때문에 액면적으로는 많이 부족해요. 그러다 보니까 인기도는 많이 밀려나 있는데 에, 모처럼의 또 기회가 온 복병이 있습니다. 그 복병을 역시 과감하게 배팅의 축으로 노리면서 아주 큰 배당까지 노리고 가는 오늘 마지막 추천 경주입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당부드리겠습니다. 예상으로 박남규의 특별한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늘 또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